Very good! 오, 진짜 많이 올라간다. 와, 쭉쭉 올라가.
안녕하세요. 키다리 돼식가입니다. 새벽 4시에 예약해둔 벌룬 투어에 가고 있습니다.
그런 건 아니겠지. 조금만 배 타겠지. 그게 더 무섭다.
배 타고 이동하는데 벌룬보다 배가 더 무섭네요.
배까지 탈 줄이야. 4시 일어나서 이제 벌룬 투어를 예약했습니다. 서안에서 우리 동안으로 넘어가는 거야? 서쪽에서 동쪽?
우리가 동안이야.
아, 서안에서 하는데 별로 나일강을 건너서, 근데 배를 타고 건너가네요. 버스 타고 가면 금방인 것 같은데 오히려. 그래서 오, 조심해야겠다. 조심해. 아래 잘 봐라. 오, 유진아 조심해. 오, 뭐야, 왜 이렇게 흔들려?
조심히 배를 탑승해 보겠습니다.
아니 왜 배를 타고 갈까? 진짜 위험하네. 그러니까 이런 데들은 유진아 안전에 취약해, 우리나라처럼. 그래가지고 스스로 잘 <laughs> 보호해야 돼. 스스로. 아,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는다.
이렇게 서안으로 넘어가는 배를 탑승하고 있습니다.
저기 배 하나 다 타 있어요.
다들 벌룬에서 일출 보기 위해 부지런히 움직이네요. 배를 타고 강을 바로 가로질러 가더라고요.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차편보다는 배로 가는 게 빠른 것 같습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계속 투덜거렸네요.
가자, 유진아. 와, 얘 차랑 간식을 준비해주구나.
차랑 간식도 준비되어 있네요. 네스카페 한 잔에 40파운드래요. 어휴.
네스카페 한 잔 사줬는데 40파운드래요.
아, 근데 농담한 거였더라고요. 새벽에 춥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얇은 바람막이도 충분했습니다. 11월의 이집트 새벽은 그렇습니다. 이제 배가 출발합니다. 배에서 내려 조금 걸어가니 벌룬이 보이고 있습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이곳저곳에서 정신없이 사람들이 움직이고 열기구에서 불을 뿜는 소리까지 갑자기 막 긴장되더라고요. 가까이 보니 사이즈가 실감나네요. 이런 거대한 벌룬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큰 팬으로 바람을 먼저 넣어 형태를 잡고 그 안에 불을 이용해 뜨거운 열기를 불어넣어주니 점점 벌룬의 형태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천이 타지 않을까 괜히 걱정되더라고요.
뜨거워. 저거 안 타는 게 신기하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탑승해 보겠습니다. 큰 바구니에 열심히 올라탑니다.
뭐가 떨어져, 이제. 아, 모래가 떨어져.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Very good!
너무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놀랄 시간도 없이 경치에 빠져버렸습니다. 화려한 경치는 아니지만 함께 떠있는 열기구가 멋진 장면을 연출해 주네요.
와.
바이바이! 야, 투어 길어. 바이바이! 우와!
와.
야.
야. 하셉수트. 하셉수트. 어제 봤던 거, 유진아.
어제 봤던 합세수트 잔디전도 한눈에 볼 수 있네요.
와, 봐봐.
근데 봐봐, 이제 일출 뜬다. 아, 무서워. 아니야.
근데 좀 소름 돋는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말리! 벌림 타고 있어요. 말리.
쟤는 어때?
재미있어요.
여기 우리가 못 봤던 거 그런 유적지들이야, 보면.
유적지들이 있네요.
그러니까.
기장님이 줄을 이용해 이동 경로와 불을 이용해서 고도를 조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와, 대박이다.
이제 우리의 운명은 이분에게 달렸습니다.
오, 저거 빨리 뜨는 거 봐. 와. 진짜 많이 올라간다. 와, 쭉쭉 올라가. 되게 빨리 올라간다.
와, 얘네들이 내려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내려가고 우리가 올라가는 거야.
너무 쭉쭉 올라가니까 다른 벌룬들이 내려가는 느낌이네요.
Balloon all over Luxor. We can see Luxor very clear from here. Nile River, the landscape.
해가 뜨고 있네요. 벌룬 투어는 시간별로 있다고 하는데요. 아내가 일출을 보려고 제일 빠른 시간대를 예약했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오, 우리 어디 봐. 아. 쟤나 인사해. 안녕.
아. <laughs>
아래서 벌룬을 바라봐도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해가 이제 나오고 있네요.
Guys, sunrise for 2 minutes.
전화.
다행히 날씨가 좋아 멋진 일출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보는 일출이라 괜히 짠하더라고요.
Enjoy the sunrise for 2 minutes, guys.
야.
가족 사진도 한번 남겨봅니다. 이제 하강합니다. 1시간 정도 비행이었는데 경치에 빠져 있어서 그런가 시간이 진짜 금방 가버렸네요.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느덧 정신 차려보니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Check how we do the deflation of the balloon. We open the parachute.
오.
Check the parachute.
다시 통통배를 타고 동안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룩소르에서 벌룬 투어까지 끝냈습니다. 다음은 카이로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